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주식수 모아갈 수 있는 삼성전자 줍줍 타이밍 오는 것일까요? 이거이 대박이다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유월 십팔일 금요일입니다. 다들 잘 주무시고 하루의 출발을 잘 하고 계신지요? 오늘 새벽에 나스닥은 만 사천백육십일로 상승 마감을 하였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사천이백이십일로 살짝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마감을 하였네요. 오전 중에 코스피는 삼천이백육십오 정도의 선을 보여주면서 어제와 비슷한 수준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현재 시간으로 삼성전자 보통주는 전일보다 사백 원이 빠진 팔만 오백 원 선을 보여주고 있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천 원 빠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지만 카카오와 네이버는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카카오는 전일보다 육천 원이 상승을 하고 있고요. 네이버는 팔천오백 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전우는 전일과 동일한 칠만 사천삼백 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제 실시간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삼성전자가 많이 오르고 있지 않아서 걱정이 되시는지 아니면 걱정이 안 되시는지에 대해서 제가 여쭤봤는데요. 그 물어본 결과 걱정하지 않는다라는 의견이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웠습니다. 삼성전자 투자자분들은 대부분 장기 투자자이시고 삼성전자의 펀더멘탈을 믿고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그리고 단기적인 가격에는 전혀 흔들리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삼성전자를 줍줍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만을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생각하는 장기 투자는 한번 사놓고 오 년, 십 년 한 번도 안 쳐다보고 내팽겨 쳐놓는 게 장기 투자라기보다는 길게 가져가되 시장의 상황이나 회사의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하고 대응하는 게 장기 투자라고 생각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의 시장 상황이 좋아지느냐 아니면 나빠질 거냐에 대해서 공부도 하시고요. 인지도 하시면서 적절하게 그리고 알맞게 대응을 해 나가셨으면 매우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 상반기와 하반기에는 금리 인상이 예정되어 있는 만큼 주식시장과 부동산 시장이 녹록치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적절하게 대응을 해 나가셨으면 좋겠고요. 올해 하반기에는 삼성전자가 포텐을 한번 터뜨릴 걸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주가가 떨어진다고 한다면 삼성전자 같은 초대형주는 줍줍하기 너무나 좋은 주식이기 때문에 절호의 줍줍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도 내년과 내후년에 줍줍 타이밍이 온다면 매우 좋은 기회로 생각을 하고 줍줍할 생각에 있습니다. 가격이 싸다면 같은 돈으로 많은 주식수를 모아갈 수 있기 때문에 배당금 위주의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좋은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제를 좀 옮겨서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세계 일 위 삼성 반도체가 기로에 다소 서 있는 모습입니다. 메모리 분야의 초격차를 유지하면서 파운드리 부문의 경쟁력을 강화해야 하는 어려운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세계 파운드리 일 위 티에스엠씨는 삼성과의 격차를 벌리고 있고요. 중국에 맞선 미국의 반도체 굴기로 지정학적 변수도 고려해야 하는 매우 복잡한 상황입니다. 여기에 이재용 부회장의 총수 부재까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삼성전자는 사면초가에 놓여있는 게 어느 정도 사실입니다. 삼성전자가 이천삼십 년까지 파운드리를 포함한 시스템 반도체 세계 일 위를 달성하겠다는 비전을 내세운 지가 어느덧 이 년 이 개월이 지나가고 있지만 세계 일 위 파운드리 업체 대만의 티에스엠씨의 벽을 넘기가 여전히 쉽지 않아 보입니다.
티에스엠씨가 메모리 반도체 부문에서의 삼성전자처럼 초격차 전략의 속도를 가파르게 내면서 시장 점유율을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대로 끌어올린 반면에 삼성전자는 아직도 십 퍼센트 후반대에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게 팩트입니다. 업계에서는 삼성전자의 숙제로 투자와 노하우 그리고 신뢰의 삼박자를 꼽고 있는데요. 이것을 거꾸로 말하면 티에스엠씨가 이 세 가지 부분에서 모두 삼성전자를 크게 앞서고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메모리 반도체에서 쌓은 초격차 기술력이 파운드리 부분에서 좀처럼 힘을 쓰지 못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겠습니다. 투자 규모에서 티에스엠씨는 매년 삼성전자의 세 배가량 앞서고 있습니다. 반도체 부문의 전체 투자 규모는 삼성전자가 더 많지만 삼성전자가 파운드리 그 한 분야에 투자할 수 있는 몫이 작기 때문입니다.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초격차를 유지하면서 티에스엠씨와의 격차를 줄여야 하는 삼성전자에게 매우 무거운 짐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투자 규모의 차이는 노하우 격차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공정 기술에서 티에스엠씨는 올해 들어서 오 나노미터 제품 양산에 들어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양산을 목표로 삼 나노미터 시설을 대만에 건설하고 있고요. 현존하는 기술력의 극한으로 평가가 되는 이 나노미터 공정도 이천이십사 년 양산을 목표로 연구 개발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렇다고 삼성전자도 가만히 있는 것은 아닙니다. 삼성전자도 올해 오 나노미터 공정 양산 성공을 발표했지만 시장의 평가는 그렇게 호의적이지 않아 보입니다. 수율이 떨어져서 양산 성공이라 말하기가 어렵다는 게 업계의 평가이고요. 파운드리 시장에서는 애플이나 퀄컴 같은 대형 고객사에서 주문한 제품을 제대로 공급하는 것이 생명인데요. 양산 능력이 완벽하게 검증되지 않은 삼성전자 파운드리에 주문을 넣을 업체가 많이 없는 상태입니다. 고객사와의 신뢰에서도 삼성전자 파운드리는 태생적인 약점을 안고 있는데요. 스마트폰용 에이피 등의 설계와 판매를 담당하는 시스템 엘에스아이 사업부가 한 지붕 아래에 있습니다. 반도체 설계도를 넘겨야 하는 고객사 입장에서는 정보 유출 등을 우려하느니 차라리 파운드리를 전업으로 하는 티에스엠씨를 선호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반도체 업계에서는 시스템 반도체 생태계 구축을 대안으로 제시하고 있는데요. 팹리스와 파운드리, 후공정 등의 각 분야의 국내 업체를 키워서 윈윈하는 방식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전략입니다. 삼성전자도 이 년, 삼 년 전부터 생태계 구축의 필요성을 깨닫고요. 전후방 업체와의 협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삼성전자는 솔직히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들이 건강하게 오래만 산다면 삼성전자는 알아서 돈을 벌어다 줄 걸로 생각을 합니다. 삼성전자를 걱정할 게 아니라 우리 자신을 걱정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도 남은 하루 보람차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주식수 모아갈 수 있는 삼성전자 줍줍 타이밍 오는 것일까요? 이거이 대박이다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열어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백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삼전 대박 기원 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삼전은 우상향이다. 어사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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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